2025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파면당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단호했고 법치는 다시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세계를 놀라게 만든 건 그 결정이 아니라 그 결정을 가능하게 만든 사람들이었습니다. 수백만의 시민들이 거리에 나왔습니다. 그들은 촛불 대신 응원봉과 노래로 자신들의 뜻을 전했습니다. 누구 하나 지시하지 않았지만 누구 하나 흔들리지도 않았습니다. 이 나라를 움직인 건 제도가 아니라 사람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세계는 묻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한국 시민들은 어떻게 이런 수준의 민주주의를 만들어낸 거지? 다른 나라들을 보면 대답은 더욱 어렵습니다. 유럽의 중심 헝가리에서는 총리가 헌법 위에 군림하고 터키에선 쿠데타 이후 수만 명이 해고되고 구금되었습니다. 심지어 미국에서도 의회가 폭도들에게 점령당한 충격적인 장면이 벌어졌죠. 민주주의의 심장들이 멈춰가던 그때 한국 시민들은 흔들리는 나라를 다시 붙잡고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 이야기는 위대한 영웅의 서사가 아닙니다. 교복 입은 고등학생, 퇴근길에 들른 회사원, 아이를 등에 업은 엄마, 노인을 부축한 청년. 바로 그 평범한 사람들의 조용하지만 단단한 움직임이 만들어낸 진짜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 기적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활동 중인 시민운동가 마리 드방입니다. 사회학과 정치학을 공부하고 유럽 시민사회의 흐름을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거리의 열기 속에서 정의를 외쳤고 경찰과 마주 선 적도 여러 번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저는 혼란을 느껴왔습니다. 프랑스의 시위 문화는 점점 과격해지고 있었습니다. 사회적 갈등은 더 이상 토론의 대상이 아니었고 거리에서 외치는 목소리는 서로를 향한 분노로만 가득했습니다. 어느새 시민운동은 더 이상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매개가 아니라 분열과 충돌의 무대로 변해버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2025년 3월 말 대한민국의 탄핵 정국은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고 국회가 탄핵안을 상정했지만 부결. 그 상황 속에서도 시민들이 다시 거리로 나왔다는 소식은 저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웠던 건 그 시위의 방식이었습니다. 저는 언론 보도를 통해 처음으로 응원봉 시위라는 표현을 접했습니다. 아이돌 콘서트에서나 보던 응원봉을 들고 시민들이 광장에 모여 정치적 메시지를 외친다니. 그건 저에게 너무 생소하고 신선한 방식이었습니다. 한국의 젊은이들은 전통적인 촛불 대신 자신의 문화로 민주주의를 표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노래를 부르며 팻말을 들고 응원봉으로 하늘을 비추는 모습. 저는 그 생경한 장면에 이끌려 서울로 향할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위는 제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민주주의의 따뜻한 감정을 다시 일깨워줬습니다. 서울 인천공항에 도착한 건 4월 초의 맑은 아침이었습니다. 공항 로비에서부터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 여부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고 도심 곳곳에는 국민의 명령을 따라야 한다는 문구가 붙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시민들의 표정이었습니다. 불안해하거나 분노에 가득 찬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단단한 신념, 준비된 자들의 표정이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들어섰을 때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사람들이 차분히 모여 있었고 그 중심에는 알록달록한 응원봉의 빛이 어둠을 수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쪽 스피커에서는 K-팝 그룹의 인기곡이 개사된 형태로 흘러나오고 있었죠. 이제는 우리가 나라를 지킬 차례야. 목소리를 내자. 밝게 비춰줘 민주주의. 그 노래를 따라 부르는 소년과 소녀들의 얼굴은 밝고 진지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민주주의란 구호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한 방식이었고 일상 속 문화로 스며든 가치였습니다. 그날 저는 한 청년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핑크색 응원봉을 손에 들고 있던 그는 대학생이었고 아이돌 팬클럽 활동을 하다가 이 시위에도 참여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세대는 촛불보다 응원봉이 익숙하잖아요. 이게 저희 방식이에요. 그의 말에 저는 놀라움을 넘어 감탄을 느꼈습니다. 민주주의는 정해진 방식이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이라는 걸 저는 그제서야 실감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수많은 시위를 겪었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이렇게 아름답고 질서 있는 저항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누군가의 분노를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언어로 새로운 표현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K-팝이라는 대중문화를 민주주의의 언어로 재창조해낸다는 건 저에게 너무도 신선하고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서울의 한 게스트하우스에서 조용히 한국 현대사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광주 6월 항쟁, 그리고 2016년의 촛불. 민주주의란 단지 선거, 제도나 헌법 조항이 아니라 그 나라 국민들의 정신과 문화가 만들어낸 집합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비로소 알 수 있었습니다. 왜 한국 시민들이 이토록 단단한 믿음으로 거리에 나올 수 있었는지를요. 그건 오랜 세월 피와 눈물로 다져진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지금 이 순간 응원봉이라는 가장 현대적인 상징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밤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기록하겠다고요. 서울에 도착한 다음 날 아침, 저는 숙소에서 현지 활동가이자 다큐멘터리 PD로 일하고 있다는 이재윤 씨를 만났습니다. 저의 취재 일정과 관심사를 듣고 기꺼이 가이드를 자처해 주셨죠. 그는 조용하면서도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이었고 무엇보다 한국 민주주의의 기원과 흐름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설명을 통해 한국이 단지 경제성장의 성공, 신화만을 가진 나라가 아니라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요, 그가 말했습니다. 민주주의를 누군가로부터 배운 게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 왔어요. 그것도 아주 혹독한 방식으로요. 그는 저를 데리고 5.18 민주광장 사진전이 열리는 시민문화센터로 안내했습니다. 광주민주화운동을 기억하는 전시였습니다. 그곳에는 1980년 당시 시민들이 계엄령 아래에서도 어떻게 저항했는지, 총칼 앞에서 어떻게 침묵의 외침을 이어갔는지가 생생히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진들 앞에서 몇 분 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이런 기억이 있었기에 지금의 질서와 품위가 가능한 거였군요. 저는 조용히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재윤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나라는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이 몸에 밴 나라예요. 그날 오후 우리는 한 시위 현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역시나 젊은 층의 참여가 많았고 20대 여성들의 비율이 매우 높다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익숙한 듯 응원봉을 꺼내 들고 그룹별로 동선을 맞추어 플래시를 켰습니다. 한쪽에서는 작은 무대가 설치되어 있었고 그곳에서는 어떤 대학 동아리에서 개사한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폭력 없이, 분노 없이, 그러나 절대로 침묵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들고 이 장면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한 여학생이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기자세요? 프랑스에서 오셨다고요? 꼭 전해주세요. 한국의 민주주의는 생각보다 훨씬 강하다고요. 그 말이 제 가슴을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존경했던 프랑스의 시몬 베유 여사, 홀로코스트 생존자로서 인권의 상징이 되었던 그녀가 늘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민주주의는 언제나 위협받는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는 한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저는 지금 한국에서 그 말을 눈으로 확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 날 저는 이재윤 씨의 추천으로 한 시민 모임의 토론 수업에 참관하게 되었습니다. 주제는 다름 아닌 국민주권과 헌법 수호의 관계였습니다. 청년들이 각자 조별로 자료를 준비하고 발표하는 모습은 놀랍도록 성숙했습니다. 그중 한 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주의란 투표하는 것만이 아니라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에요. 그 말에 교실은 조용해졌고 저는 제 메모장에 그 말을 조용히 적어 넣었습니다. 그들의 민주주의는 교과서에 갇힌 개념이 아니라 삶의 일부였습니다. 며칠 뒤 한국 헌법재판소는 윤 대통령에 대한 파면 인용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정이 발표되는 순간 거리에 모여있던 시민들은 조용히 박수를 쳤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소란을 피우지 않았습니다. 승리의 환호보다는 안도의 한숨과 감사의 기도가 더 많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 이재윤 씨와 함께 작은 술집에 들렀습니다. 조용한 음악이 흐르는 그곳에서 우리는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눴습니다. 마리 씨, 프랑스에서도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재윤 씨가 조심스럽게 묻자 저는 한참을 고민한 끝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지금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국을 보며 희망을 되찾았어요. 한국에서의 경험은 단지 한 나라의 정치적 순간을 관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사람들이 어떻게 민주주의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지를 배웠습니다. 시민의식, 연대, 문화, 교육, 모든 것이 맞물려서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건 혁명이 아닌 축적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만들어낸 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서울이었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파면 인용 결정이 내려진 그날, 저는 헌법재판소 근처에 있었습니다. 판결 직후 사람들은 일제히 핸드폰을 꺼내 뉴스를 확인했고 파면, 인용이라는 두 단어가 화면에 떠오르자 군중은 환호와 박수를 쳤습니다. 그 장면은 저에게 잊을 수 없는 울림을 주었습니다. 유럽에서라면 아마 거리에서 사람들이 껴안고 소리를 지르거나 경찰과 충돌하거나 진영 간 언쟁이 벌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서울의 도심은 놀라울 정도로 질서 정연하고 고요했습니다. 그 고요함은 침묵이 아닌 성숙함의 소리였습니다. 그날 저는 하나의 국가가 가진 품위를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저는 이 탄핵이 단지 사법적 판결로 끝난 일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가 걸어온 역사의 산물이라는 걸 점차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이재윤 씨의 안내로 헌법재판소 역사관과 서울역사박물관의 특별전을 방문했습니다. 거기서 저는 몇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사실들이 저를 더 깊은 감동으로 이끌었습니다. 가장 먼저 마주한 것은 1987년 6월 항쟁의 사진이었습니다. 호언 철폐, 독재 타도를 외치며 수많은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 그들의 피와 땀이 지금의 헌법 수호 의식의 정신적 토대 역할을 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며 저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왜 한국인들은 헌법을 단순한 문서가 아닌 살아있는 약속으로 여기는지를요. 또한 저는 전시된 한 장의 판결문을 보게 되었습니다. 2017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인용 판결문이었죠. 그 문장 중 한 대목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대통령의 행위는 헌법 수호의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파면을 명함이 타당하다. 그 문장을 읽고 난 뒤 저는 이번 판결과 겹쳐진 역사의 반복이자 진보를 느꼈습니다. 같은 헌정 위기를 두 번이나 겪으면서도 두 번 모두 폭력 없는 절차로 그것을 극복해낸 나라. 그건 기적이 아니라 의지의 결과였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숙소로 돌아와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를 다시 펼쳤습니다. 광주의 진실을 처음 접했을 때의 충격과 무력감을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날은 마치 그 아픔과 희생이 지금 제가 서울에서 목격한 질서 있는 탄핵이라는 놀라운 사건을 가능하게 만든 토대였음을 다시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한강의 문장은 조용하지만 그 속엔 잊을 수 없는 절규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느 장면에선 죽음을 맞은 소년이 타인의 몸을 떠돌며 고통을 목격합니다. 그 고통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 질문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다 한 문장 앞에서 저는 책을 덮지 못했습니다. 너는 진실을 알고 있니? 진실을 안다는 건 그 진실 앞에 책임을 지겠다는 뜻이야. 그 문장은 단지 소설 속 허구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통해 지금의 한국 시민들이 왜 조용히 박수를 치고 왜 분노 대신 응원봉을 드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진실을 알았고 그 진실을 기억하고 책임을 다하기 위해 이 광장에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그 문장을 읽고 저는 숨이 막히는 듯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때때로 진실을 말하는 것이 하나의 정치적 선택으로 받아들여지곤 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진실은 선택이 아니라 기억이며 책임이며 미래를 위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제 노트북을 열어 파면 인용 이후의 시민 반응을 취재하기 위해 광화문에서 시민 인터뷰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손에 카메라와 녹음기를 들고 시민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40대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이번에는 걱정도 많았어요. 정말 탄핵이 될까? 계엄령이 계속되면 어쩌나. 그런데 결국 우리 헌법이 이겼잖아요. 그래서 전 오늘 아이 데리고 나왔어요. 민주주의를 보여주고 싶어서요. 또 한 60대 남성은 조용히 눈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87년에 학생운동했어요. 그땐 진짜 총 맞을 각오로 나왔죠. 그런데 오늘은 손녀랑 같이 광장에서 사진도 찍었어요. 우리 세대는 거기까지 온 거예요. 그들의 목소리는 슬픔과 기쁨, 안도와 희망이 섞인 진짜 시민의 언어였습니다. 그들은 구호나 이념이 아닌 삶 속에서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날의 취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저는 광장 끝자락의 작은 기념비 앞에 멈춰 섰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단순한 구절이지만 그 뜻이 현실로 구현된 나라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한국은 그 진실을 두 번의 탄핵과 수많은 시민 행동으로 증명해낸 나라였습니다. 파면 인용 이후 군은 움직이지 않았고 경찰은 차벽을 치지 않았습니다. 시민들은 폭죽을 터뜨리지 않았고 SNS에는 자축보다는 다음 선거를 준비하자는 말들이 오갔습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민주주의는 끝이 아니라 다음의 시작이라는 것을. 서울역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국립현충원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참전용사 한 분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전쟁에서 싸웠지만 지금 젊은 사람들은 광장에서 싸워요. 더 나은 나라를 만들겠다는 점에서는 똑같죠. 그분의 말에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전쟁의 기억, 독재의 기억, 시민의 기억이 모여 지금의 한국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일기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은 민주주의의 교과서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살아있는 이야기다. 책이 아니라 사람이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아침, 저는 광화문 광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긴장감과 결의로 가득했던 그곳은 이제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출근길에 커피를 마시는 회사원들, 유모차를 끄는 젊은 엄마들, 여행 온 학생들이 광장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하고 평범했습니다. 그러나 그 평범함 속에 담긴 비범한 역사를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탄핵은 인용되었고 계엄령은 무효화되었으며 대통령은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그 모든 과정은 단 한 번의 충돌 없이, 단 한 번의 폭력 없이 국민의 의지와 헌법적 절차로만 이뤄졌습니다. 이것은 제가 평생 이론으로만 배워왔던 민주주의의 가장 이상적인 형태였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출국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이재윤 씨와 작은 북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나라는 이제 민주주의의 교과서가 아니라 교사 그 자체예요. 재윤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우리도 그걸 지키기 위해 참 많은 걸 잃어왔어요. 하지만 잃지 않은 게 더 많다고 생각해요. 그의 말에 저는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머무는 동안 제가 목격한 수많은 장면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광장에서 응원봉을 들고 있던 소녀, 촛불 대신 휴대폰을 비추던 아버지, 그리고 이제 손녀와 함께 시위에 나올 수 있어서 좋다고 말하던 노인의 얼굴까지. 이제 비행기에 오르기 전 저는 이 감정을 기록으로 남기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민주주의는 그저 좋은 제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품격이었고 집단의 기억이었고 희생을 기억하는 태도였습니다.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전 세계에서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는 장면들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목격한 장면들, 조용하지만 단단한 시민의 의지와 헌법의 힘이 살아 움직이는 모습을 떠올리면 자연스레 다른 나라들의 민주주의가 처한 현실과 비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단지 체제의 문제가 아니라 기억과 책임, 그리고 품격의 차이였다는 사실을 절감하게 됩니다. 유럽의 심장부, 헝가리에서는 오르반 총리가 장기 집권을 정당화하며 헌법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개정해왔습니다. 그는 사법부를 장악하고 국가 언론을 정부 선전 도구로 만들었으며 국제사회가 우려하는 수위까지 비자유적 민주주의를 공공연히 선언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투표가 존재하지만 그 안에서 시민은 더 이상 자유롭지 못합니다. 폴란드 역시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보수 정부는 헌법재판소의 재판관 구성을 마음대로 바꾸며 법치의 균형을 무너뜨렸습니다. 언론인과 학자들은 위축되었고 시민들의 정치 참여는 극단적인 진영 논리에 갇혀버렸습니다. 그 결과 법과 정의를 수호해야 할 헌재마저 이제는 권력의 방패로 쓰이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터키에서는 더 노골적인 방식이 사용됐습니다. 2016년 에르도안 대통령은 쿠데타 시도를 계기로 국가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대규모 숙청을 단행했습니다. 군인, 판사, 교사, 언론인 등 수만 명이 체포되거나 해임되었고 수많은 학교와 언론사가 폐쇄됐습니다. 정적을 제거하고 권력을 집중시키기 위한 이 작업은 사실상 민주주의의 퇴장을 의미했습니다. 러시아는 이미 오래전부터 민주주의와 결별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헌법을 개정해 자신의 통치를 사실상 무기한 연장했고 야권 인사들은 독살, 투옥, 망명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전쟁이라는 단어를 꺼냈다는 이유로 시민들이 체포되는 풍경은 표현의 자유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음을 상징합니다. 놀랍게도 민주주의의 상징처럼 여겨지던 미국조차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2021년 1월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대선 패배를 인정하지 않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연방의사당을 점거한 것입니다. 의회는 그날 물리적 폭력에 의해 기능을 멈췄고 국회의원들은 마치 내전처럼 바리케이드 뒤에 몸을 숨겨야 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 민주주의의 균열을 드러낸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의 홍콩. 이 도시는 한때 중국 속의 민주주의 실험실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이름은 사라졌습니다. 국가보안법이 통과된 이후 민주파 정치인들은 체포되거나 출국했고 자유 언론은 폐간되었으며 선거제도조차 중국식으로 개편되었습니다. 민주주의는 더 이상 시민의 것이 아니라 금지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 곳곳에서 민주주의는 형식만 남고 본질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국이 보여준 질서 있는 탄핵과 시민의 평화로운 참여는 세계 민주주의의 희망이자 교과서가 된 이유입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대한민국은 그 모든 반대 방향을 선택한 나라였다는 사실을요. 이 나라는 두 번의 탄핵을 폭력 없이 치른 유일한 나라이고 계엄령을 시민의 힘으로 무너뜨린 유일한 사례이며 법과 제도를 민주주의의 수호도구로 사용하는 소수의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성공한 나라가 아닙니다. 자신의 상처를 기억하고 그 기억으로 미래를 지키는 나라입니다. 그 사실을 떠올리며 저는 파리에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시민운동연구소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껏 민주주의의 모델로 삼았던 서유럽은 사실 완성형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지금 그 완성형을 향해 스스로를 조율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자리에서 한강 작가의 문장을 인용했습니다. 진실을 안다는 건 그 진실 앞에 책임을 지겠다는 뜻이야. 한국은 그 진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광주의 아픔도, 87년의 열망도, 2016년의 촛불도, 2025년의 응원봉도 모두가 이어졌고 모두가 기록되었습니다. 한국은 진실 앞에 책임을 지는 법을 아는 나라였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은 아시아의 모델이 아닙니다. 한국은 세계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경험을 제 삶의 전환점으로 삼기로 했습니다. 프랑스로 돌아가 다시 거리로 나설 때 저는 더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이제 서울이라는 교과서가 아니 서울이라는 교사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민주주의는 단지 제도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억의 싸움이며 태도의 결정이며 인간의 존엄을 지키는 힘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모든 것을 해낸 나라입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영감이 되었길 바라며 여러분도 언젠가 서울이라는 교사에게 배울 기회를 갖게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리 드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K감동이었습니다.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지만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